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SPG입니다. 자, SPG 감속기 모터 관련 부품을 공급하는 그런 회사인데, 지금 우리가 이제 로봇 관련 키워드를 좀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기사를 하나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SPG 레인보우 로보틱스 수혜 기대감 급등, 정밀 모터 강자로 주목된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와 협업을 하죠. 그 다음에 투자자 관심이 집중이 됐고, 지금 이제 로봇 관련 섹터에서 좀 상당히 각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요런 내용들인데, 지금 제가 지금부터 이제 전달해 드릴 내용은 어떤 거냐면, 이 로봇 관련 내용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SPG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별적인 이슈로 정말 강력한 요 대형 호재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지금 메이저 측에서 제시하는 이제 목표가가 무려 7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개별이에요, 개별. 개별. 무슨 어떤 수혜를 받는다, 이런 공급 물량 때문에 수혜를 받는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자체적으로 개별적인 이슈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상승하겠죠. 제가 이 정보를 단독으로 입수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께 정보를 공유를 드릴 거고, 나는 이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자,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PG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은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 무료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고, 자, 지금 사실 어떤 거죠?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올해 들어서 이제 로봇 관련해서 굉장히 각광을 많이 받고 있어요. 아마도 제가 봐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봐도 그렇고, 지금 이제 2025년 주도할 테마는 로봇이 가장 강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트럼프 행정부도 바뀔 거고, 트럼프와 머스크가 또 핵심적으로 밀고 있는 사업이 요 로봇 사업이에요. 그렇죠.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물론 이 로봇 관련 키워드도 좋습니다. 하지만 SPG가 모터와 감속기를 제공하는 그런 회사이다 보니까 다른 분야에서도 충분히 수혜를 이뤄낼 수 있다는 거죠. 자, 요렇게까지 말씀을 드렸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SPG 같은 경우에는 준비를 철저하게 잘 하셔야 돼요. 정말로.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정보를 공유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느냐 모르냐 차이가 상당히 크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정보를 나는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PG라고 꼭 두 글자를 꼭 남겨주세요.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정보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2만원에서 30만원까지 1500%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무려 5배, 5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35,000원에서 36만원, 10배, 무려 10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모두 다 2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2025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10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10-2199-7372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